뭘 보냐면 이거가 실근이 아니고 모든 실수, 항상 모든 실수에서 요 값이 항상 크래. 근데 코사인이요, 그냥 1차항 계수일 뿐이거든요. 그러면은 요 함수를 그냥 이렇게 그렸을 때 뭐를 원하냐면 이 함수가 떠 있거나 아니면 붙는 것까지 용납되는 거죠. 그러면은 얘도 똑같이 했던 게 뭐야? 판별식 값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 맞아요? 아까 다를 게 없어요. 그죠? 그럼 이거 그냥 1차항 계수 4코사인 거니까 얘도 짝수 판별식을 가시면 절반 제곱하면 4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 요게 요렇게 되면 이거 합차할 수 있죠. 합차하면 뿔마 나올 거니까 얘는 나오는 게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는 크거 나왔고 요만큼 이렇게 되는 거 맞지? 풀면. 그죠? 그럼 봐봐. 그러면 근데 봐봐. 잘 봐야 되네. 야, 이걸 다 보는 게 아니고 이거 맞는데 전체 범위가 세타 범위는 0부터 파이 사이만 보라는 거 맞지? 그러면은 여기에서만 이 범위에서만 이거 만족하는 거 찾는 거예요. 맞아? 그럼 봐봐. 그러면은 파이까지만 그리면 코사인 그래프가 얘가 이렇게 오는 게 2분의 파이고 여기까지가 파이거든요. 우리는 요만큼 중에서만 얘가 파이니까 중에서만 뿔마 2분의 1이니까 이쯤에가 2분의 1이고 얘가 빼기 2분의 1이면 얘가 y는 2분의 1이고 얘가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원하는 거는 얘부터 얘까지 여기만 보란 얘기야. 괜찮아요? 그죠? 그러면은 다 아는 게 2분의 1 나오는 거는 60도니까 얘가 3분의 파이인 거고요. 마이너 2분의 1은 120도니까 여기가 그냥 3분의 2파이여서 그냥 그 세타 값을 구하면 3분의 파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3분의 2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만 쓰면 끝. 둘 더하면 파이. 3번 이렇게. 요런 거 하자고.